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 제자들은 성령님을 기다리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오순절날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임하셨답니다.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은 기쁜 소식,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제자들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쁘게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기쁜 소식, 복음을 들어보세요. 사람들은 제자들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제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네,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제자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처음 교회인 초대교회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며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했답니다. 그들은 서로 물건을 나누어 사용했어요. 여기 제 옷을 나누어 드릴게요. 정말 필요했는데 고맙습니다. 저는 그릇이 많아서 제 것 좀 나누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서로 음식도 나누어 먹었어요. 집에서 빵을 좀 구웠어요. 우리 같이 먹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정말 맛있네요. 이번에 딴 과일인데 좀 드셔보세요. 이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은 초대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세상에나 초대교회 사람들은 정말 정말 사랑이 많아요. 그러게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욕심을 부리지도 않아요. 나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믿을래요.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초대교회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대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예배해요.
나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예배드릴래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초대교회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친구들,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 어떤가요? 그들은 서로 물건을 나누고 음식도 나누어 먹었어요. 함께 모이기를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이 모든 일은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성령님께서 함께하는 우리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필요한 것을 나누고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답니다. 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성령님께서 초대교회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우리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